자정의 비전, 기독교 사학, 교육의 빛과 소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교육의 수임자로서 개인을 성장시키고 사회를 발전시키며 국가의 미래를 창조하는 막중한 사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의심과 불신, 통제의 대상이 되어버린 사립학교의 현실을 통감하며 더 큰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교육적 책임과 기독사학으로서의 긍지와 사명을 새롭게 되새기며 신뢰받는 교육을 위한 우리의 비전을 발표합니다. 하나, 신뢰받는 교육은 기독교 학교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학교는 공적인 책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운영이 무엇보다 투명하고 공명정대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기독교 학교는 교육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마땅한 책임이 있는 바, 우리는 기독교 학교가 교육 현장의 청렴성과 투명성을 제고하는 모범이 되어 교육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하나, 기독사학자정위원회를 발족합니다. 한국교회와 기독교 학교는 기독사학자정위원회를 신설하여 비리와 비위가 없는 기독교 학교가 되도록 강력한 자정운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우리는 기독사학 윤리강령을 제정하여 기독교 학교의 투명성을 높이며 교육의 공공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구체적인 역할과 기준을 확고하게 제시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기독사학 윤리강령을 철저히 준수하겠습니다. 기독사학 윤리강령은 기독교 학교 구성원들의 의식을 혁신하며 기독교 학교의 사회적 의무와 윤리적 소명을 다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규범입니다. 우리는 이 의무가 마땅하다고 고백하며 그리스도와 사회 앞에서 본 윤리강령을 적극 준수할 것임을 다짐합니다.
연이어서 기독교 학교 발전을 위한 한국교회 계획을 이철 감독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협력의 비전, 학교 발전을 위한 한국교회와 적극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한국교회는 선교 초기부터 힘써 기독교 학교를 세우고 지원하는 체계적 구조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은 한 교회 한 학교, 전국교회 한 학교 운동, 일교회 일학교 운동을 시작합니다. 기독교 학교가 오고 싶은 학교, 보내고 싶은 학교, 교육을 잘하는 학교, 책임을 다하는 학교가 되기 위해서는 한국교회의 지원과 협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일교회 일학교 운동을 통해 지역교회와 기독교 학교를 연결하고 전국의 기독교 학교가 주어진 교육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